일단 럼블입니다. top 럼블이에요. 럼블이니까 정령 형상 아니다. 그 적응의 투구 가면 되겠다. 얘도 블루 지지는 거 쿨 타임이 짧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 가면은 완전 좋겠네. 데미지 감소에 완전 좋겠다. 데미지 감소하기 완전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적응형 투구 가면은? 어이씨, 레벨 이가 됐네? 아 이제 어 이제 색깔론이라든지 뭐 정치 얘기는 이제 그만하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예. 투표는 다들 알아서 소신껏 하십시오. 음, 방송에서 난 말했잖아. 어, 내가 만약에 기권을 하게 될 수도 있고 뽑을 사람이 생길 수도 있다고. 난 거기까지만 말했으면 이제 어,
이 땅에 희망을
내가 원래 지지하던 후보는 이재명 후보였어. 거기까지만 어, 더 이상은 없어 없어 이제. 음, 그만 말하자. 왜냐면 어떤 후보에 대한 네거티브가 시작되면 또 다른 후보를 지지하는 사람들의 혹은 그 사람의 뭐 반하는 그런 게 또 생긴단 말이야. 난 시청자들끼리 정치 때문에 싸우는 걸 원하지 않아. 음.
데마시아는 하나다.
그냥 빠져야 되겠는데 이거는?
과감하게 정의롭게 확고한 의지로.
누구는 문재인을 지원하는 사람, 지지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누구는 안철수를 지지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누구는 유승민을 지지하는 사람도 있을 건데 다 존중해 주겠습니다. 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누구든 지원할 수 있어. 지지할 수 있어. 근데 이제 네거티브가 나오면은 서로 이제 싸운다고. 음. 예를 들어서 문재인 대표 욕을 하면 또 안철수 대, 그 뭐냐 후보 욕도 나오고 유승민 후보 욕도 나오고 서로 그럼 난장판이 돼버려. 채팅창을 이제, 아니 이제 아무튼 채팅창의 관리를 위해서 정치 얘기는 안 할 거라고요.
미래를 결정한다.
음. 남 부정님 정치 스트리머 돼서 논란 일어나는 거 아니냐고요? 그런 그런 것도 없어요. 저는 인지도가 없어서 문제되는 발언도 안 했고요.
잊어선 안 된다.
돌격! 정의로 심판하겠다.
아씨. 아, 블루 겁나 지지네. 어, 아프다. 근데 럼블도 도란방패네요. 야, 근데 신기하다. 왜 우리 우리 팀 bottom은 항상 퍼블을 내주는 거냐?
데마시아를 위하여.
약간 나는 포텐을 잃을 때가 그, 그, 그거야. 우리 팀이 많이 심하게 지, 지거나 아니면 잃으면 나까지 던지게 되는 것 같아. 좀 그런 거, 그런 경향이 있어.
너 자신을 믿어라.
텐션이 나, 나도 떨어져, 우리 팀 많이 죽으면. 와, 이게 안 죽어져? 와, 이걸 놔줘야 돼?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아우, 그만 때리시면 안 될까요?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아, 아, 너무 아픈데. 천이백 원 모아서 나 사오고 싶은데. 망령의 두건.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럼블이 궁 쓸 것 같은 이 불안한 예감.
과감하게 정의롭게.
특정 스트리머는 우리 팀이 죽으면 좋아하던데요. 자기가 캐리하는 거 찍겠다고? 미친, 미친. 발상을 그렇게 할 수가 있구만요. 어, 발상을 그렇게 할 수 있군요. 오졌다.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아, 우리 팀 많이 죽어라. 내가 캐리할 거다. 나이스. <laughs> 이렇게? 그만 먹어야겠다. 럼블이 그만 먹으라고 화내네요. 근데 럼블이랑 나랑 씨에스 똑같은 거 이거 좀 상대방 럼블도 견제하느라고 정신이 없네. 내 타워가 위협받고 있으니 텔레포트를 타야겠어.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예! 정의로 심판하겠다.
오, 나이스. 레벨 칠. 똑같이 오십 개 먹었네. 와, 나는 견제하는, 견제를 하는 게 아니라 견제를 당하는 입장인데, 뭐야. 와, 씨. 뭉치면, 이렇게 들어가면, 라인이 빨리 밀어지지, 나는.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라인 땡기기, 얍삽이 수법. 상대방 미니언을 옹그려 놓은 다음에, 우리 팀 미니언들이랑 이제서야 마주치게 하면 라인이 자연스럽게 당겨지기. 응. 좋아, 좋아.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어, 채팅, 채팅이 너무 글이 세가지고 못 읽고 있어요. 어. 에헴, 음, 맞아, 맞아. 어, 답답한 건 이해합니다, 저도. 저도 알고 있어요. 저도 매스컴을 보는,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뉴스를 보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도 다 내용은 아는 내용인데, 예, 그, 그 내용을 읽지를 못하겠어, 나는.
우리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어.
우리가 곧 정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어, 뭐야. 아, 이거 죽었네, 얘. 럼블 궁 썼겠다, 이 정도면은.
폐하의 이름으로.
아우, 상당히 아프다, 너. 너 이 녀석 상당히 아프다. 오, 침묵 때문에 살았다, 진짜. 야.
전진.
근데 럼블이 셀프 침묵 먹은 것도 있어. 셀프 침묵 이후에 연기가 좋았어. 이거 럼블이 평타 한 세 대만 때려서도 내가 죽었, 죽었는데, 이건. 어우, 갱홍하려다가 내 목숨이 날아갈 뻔했네.
데마시아는 하나다.
이거 갈 겁니다. 적응형 투구. 오, 아이고, 나 죽었다, 이거는. 리신이 점멸 쓰겄다, 야. 야, 평타인데 때리지, 저거는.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나이스. 바로 그것이요. 심연의 오리 가렌 강화, 가렌궁 강하게 해준다는데요. 예, 맞아요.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십 퍼센트 데미지 추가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하지만 저는 럼블의 방어를 좀 더 해주기 위해서 적응형, 적응형 투구 갈 겁니다. 요즘에 비사지 안 가고 적응, 조, 적용형 투구, 어, 요거랑 비, 비, 이렇게 심연의 오리 이렇게 두 개 가요.
정의로 심판하겠다.
어, 요즘에가 아니라, 어, 제가 이제 게임을 하게 되면
진영을
하루밖에 안 지났는데 칠 점 구 패치 고작 하루밖에 안 지났는데 요즘에라고 말하면 안 되지.
왕폐하의 이름으로.
음, 천백오십 원? 잠깐만, 아닌데 이거. 이거 사려고 했던 게 아닌데 천백오십 원 똑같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아, 판테온이 요즘에 다이아에서 승률이 거의 일 위 일 위 정도 하거든요. 되게 좋아요, 판테온이. 합류도 좋고 데미지도 세고 그래가지고 가렌처럼 챔피언의 그 메커니즘 자체는 단순한데 데미지는 정말 터무니없이 세요. 막 엄청나게 세. 진짜. 아이고. 뭐야, 이걸 들어와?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아, 이걸 잡았다. 와, 이걸 잡았다, 진짜. <gasps> 와. 아, 근데 타워 밀렸다. 이거 좀 와서 지켜주라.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미쳤다, 진짜. 이거 전멸로 들어오네. 미친놈들이다, 둘 다. 아, 이거 왜 클릭이 자꾸 안 돼. 판테온 둘 다. 아, 얘 죽었다.
데마시아를 위하여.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애쉬 궁극기다. 천백오십 원을 모으기 전까지는 집에 갈 수 없사옵니다.
두려워 마라.
적용형 투구는 뭐예요?
내가 간다.
요거요? 그니까 카시오페아 이스키 있죠. 이스키를 계속 무한적으로 나가잖아요. 혼자 우르프 모드 하잖아. 혼자 우르프 모드 하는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만들어준 에이피 방어 아이템인데, 똑같은 데미지를 사 초 이내에 계속 반복적으로 입게 되면 데미지를 감소시켜줘요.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진영을 무너뜨려라!
럼블은 Q스킬 쿨 타임이 굉장히 짧아서 이걸 이런 거 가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가고 있어요. 제 타워가 지금 위협받고 있으니까 다시 또 복귀탈 할게요. 미치겠네. 나한테 상황, 사, 상황이 너무 안 좋아, 다들. 나, 내 상황이 너무 다 안 좋은 것 같아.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핑크와드도 하나 사고 싶은데 돈이 모질라요. 살짝 늦게 도착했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큰일났네, 이거. 럼블 궁 없나? 야, 리신부터 잡아라. 그렇지.
적을
살아라, 살아라. 그렇지, 나이스.
우리의 대의를 잊어서는 안 된다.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이 정도의 손해가 다행이다.
전진!
더 크게 손해 났으면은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위험했는데. 이건 조금만 있다가 들어가면 잡을 것 같은데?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 나. 야, 뭐야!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야, 궁 잘못 박았어. 아. 농담 안 하고 이런 실수 좀 안 했으면 좋겠다, 나. 아. 진짜 극혐이야. 아, 진짜 미치겠다, 나. 진짜.
정의롭게.
아, 이런 실수 좀 내가 안 했으면 좋겠어. 나.
아, 못 잡겠다. 아, 나 궁을 진짜 또 이상한 데 박았어.
너 자신을 믿어라.
아, 짜증나. 나 진짜 아재화가 지내려고 있어, 지금 손에. 존나 극혐이야, 진짜.
돌격!
일전한, 일찍 일어난 거 아니에요.
정의로 심판하겠다.
잠을 안 자서 그런가, 진짜? 그러면? 정신이, 정신 차려야 되는데. 럼블한테 궁 찍으면 잡는 건데, 럼블한테 안 찍고 판테온한테 찍었어요. 완전 또라이야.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아, 개또라이야, 진짜 나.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자괴감 들어. 진짜 이럴 때, 자괴감이란 이런 때, 이럴 때 사용하는 말이지. 내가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못했을 때. 내가 안 하고, 안 하려고 했는데, 어? 남 탓 들었을 때 자괴감
적을
우리의 미래를 결정한다.
드는 게 아니라. 자괴감은 진짜 이럴 때 드는 거지. 진짜 실수했을 때. 자괴감. 진짜.
데마시아! 내가 군주에 서겠다.
자연스럽게 수압이 돼버렸네. 리신이 bottom 쪽을 가는데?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그
야, 근데 나 leveling이 되게 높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나 leveling이 왜 이렇게 높지?
데마시아는 하나다.
상대방 애들이랑 나, 나랑 애들 다 통틀어가지고 일 등이네? 왕기각이네. 왕기 지대로 했네, 이거.
예!
아이고, 아이고.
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아, 내가 여기 갔으면은 애들 다 썰었겠다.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나이스. 아, 깃발을 좀 빨리 꽂지.
학살 중입니다.
다이브 하자, 다이브 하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애쉬 있으면 다이브, 없으면 그냥 타워 밀자. 아, 굉장히 여유롭게 파밍을 하고 있어요. 되게 얄미운 거 아니야, 코그모야? 저기 집에 갈 때까지 진짜 기회를 주는구나. 적팀에게 있어서 너는 아마 천사일 거야.
데마시아를 위하여 확고한 의지.
와, 평타가 안 들어가서 또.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아, 진짜. 가렌이 점멸 평타 쓰면은 상대방이 점멸 똑같이 쓰면 평타, 평타가 씹혀요. 안 들어가.
탑을 파괴.
눈도 깜짝 안 한다.
어, 개빡쳐, 진짜, 이런 거.
자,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아씨.
아, 뭐야, 왜 나한테 일 인궁 차. 어, 뭐야, 탈진은 왜 갑자기 씌워? 어, 뭐야. 왜 갑자기 나한테 탈진을 씌워? 뭐야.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잡을 것 같은데, 이것도? 잡은 것 같아요, 이것도.
전진! 과감하게 정의롭게
아, 이동 속도가 사백십이야. 망자의 갑옷 있었으면 잡았겠다. 아, 아깝다. 다리우스 써줄 수 있냐고요? 가렌만 할 건데, 이거. 한동안은 가렌만 할 건데. 가렌이 안 좋아도 그냥 가렌만 해요, 저는.
눈도 깜짝 안 한다.
안 좋은 거 알고도 쓰는 거예요, 지금.
전진!
그냥 대검 챔피언이 좋아서 하는 거야, 나는. 다리우스는 내일 정도 할게요, 내일. 내일 안 그래도 잔뜩 뭐 할 거라. 나이스 잡았네요.
너 자신을 믿어라.
top도 얼른 밀어버리자. 아우, 이게 좋긴 좋네. 쿨 타임이 짧아가지고. 아, 저거 안 부셔져. 미치겠다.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내가 판테온이라면 살아자, 살아, 살아나자마자 top에 와가지고 top에 공 쓸 것 같아요.
버티어라! 정의로 심판하겠다.
어우, 위험하다, 위험해, 위험해. 위험했다, 정말 위험했다. 어우, 굉장히 위험했다. 내가 판테온이라면 여기다가 궁을 쓸 것 같은데 과연 올까? 두근두근. 씨씨기가 많으니까 헤르메스의 신발 가자, 그냥.
너 자신을 믿어라.
아, 신속의 신발 가려고 했거든요, 원래. 근데 돈이 좀 여유가 많네요. 그냥 갑시다. 저는 그 당시 당시의 상황이, 상황의 기분에 따라서 아이, 아이템을 가끔 바꿔요, 이렇게.
데마시아는 하나다.
정해진 틀은 있는데 그게 크게 변하지 않는 이상. 어, 회복의 전령 좋구요.
전진!
미쳤나 이게. 아, 나 애쉬가 막 우리 팀 원딜을 죽이려고 했어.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똑같이 점멸 빼고 혼줄 났죠 지금.
초반에 협곡 먹고 빨리 top 미는 거 보고 싶다고요? 아, 나도 그런 거 해보고 싶다. 로망이다, 로망. 나도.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망자의 갑옷이 굉장히 좋아져가지고 망자의 갑옷을 빨리 올리면 올릴수록 정말 좋아요.
진영을 무너뜨려라!
이제 얼어붙은 망치 가야겠다.
법이 안 통하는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얼망에다가 가갑 가면 되겠다. 이게 망갑이 상향이 돼가지고 너무 좋다.
저주받을 악당놈들!
아우, 느려진 봐. 뭐야.
데마시아를 위하여! 예! 불격!
아, 또야? 씨.
과감하게 정의 있게 깜짝아
아, 궁이 또 안 들어가네.
직접 치르리라.
아, 좋아, 좋아. Q스킬로, Q스킬로 애쉬를 잡고 궁극기로 럼블을 잡으면은 더블 킬인데, 아, 좀 멍청했다, 내가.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이게 아재가 되는 것 같아, 진짜. 이렇게 상황 판단이 매끄럽지 않은 건가, 요즘에. 아우, 점멸 또 쓰냐, 너는?
비열한 놈들!
요즘에 상황 판단이, 아, 지금 잠을 안 자서 그런가? 왜 이렇게, 좀 내가 봤을 때, 되돌이켜 봤을 때 후회되는 장면들이 너무 많이 나오지? 잠을 안 자서 그런 것 같아. 밤을 지금 새가지고
미래를 결정한다.
잠을 잘 때가 온 것 같아. 근데 지금 자면 또 낮밤이 바뀌기 때문에 저는 오늘 하루 종일 깨있을 겁니다.
전진!
어쩔 수 없어. 아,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됐어. 얼어붙은 망치 다음에는 가시갑옷 갈 겁니다. 가시갑옷을 갈 겁니다. 아, 그래도 top에 극복이 가능한 카운터가 나오면 굉장히 할만한 게 많아서
우리의 잊어선 안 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기뻐요.
학살 중.
그 진영을 무너뜨려라!
제 불격! 두려워 마라.
야, bottom은 내가 먹으면 안 되겠냐? 카함. 아, 나 진짜. 우와, 낙한 대박이다.
눈도 깜짝 안 한다.
뭐야. 아, 얘 주문 포식자 때문에 궁극기 안 죽었구나. 점멸 쓰면 똑같이 점멸 쓴다, 나도.
준비되어 있다.
어, 뭐야. 내 망갑이 안 터졌네? 망갑이 터져야 되는데 안 터졌어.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게임 끝났다. 나이스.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축배를 들어라.